다섯 번째 단계로 세포 디톡스로 몸을 정화한다 부분인데요. 그 저번 주에 그 세포 디톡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그 우리 몸이 이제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제 뭐 산소와 영양분으로 이용해 에너지를 만들고 이산화탄소가 이제 내보내는 그런 형태로 우리 몸이 이제 유지가 된다 하는데, 그 안에서 이제 미토콘드리아라는 그 에너지 공장에서 에너지를 만들 때 우리가 이제 부산물로 그 활성산소라는 매연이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이 매연이 나왔을 때 단백질의 기능도 떨어뜨리고 또 우리가 이제 유전자 그 돌연변이가 돼서 이제 노화나 암 같은 질병들이 발생한다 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세포 디톡스를 생각을 할 때는 이 매연인 활성산소 있잖아요. 이거를 그 발생하는 것을 줄이고 일차적으로 또 그다음에 이거를 이제 매연을 나올 때 이거를 처리를 잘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이 두 가지가 필요를 하고 있는데, 또 근데 또 문제가 되는 거는 우리가 그 처리할 수 있는 능력보다 더 많은 매연인 그 활성산소가 발생이 됐을 때 이제 우리가 더 이제 또 큰 문제가 또 생기는데, 그러면 몸속에 매연이 발생하는 거를 어떻게 줄일 수 있나를 보면 이제 활성산소라는 거는 다른 말로 산화 스트레스래요. 산화 스트레스 말 그대로 저희 몸에서 받는 이제 스트레스나 독소들 이런 것들을 산화 스트레스라고 부르는데, 이제 우리가 수면이 부족하다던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던가 할 때 이 상태가 오래 지속이 되면 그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면역 시스템도 저하가 되고 또 장벽이 약화가 되는데, 이제 그 사이로 약해진 장벽 사이로 이제 그 여러 물질들이 들어와서 이제 염증을 유발을 하고 이렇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술인데, 그 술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간에서 이제 해독을 하는데 이게 이제 이미 해독할 양이 내 몸에서 너무 많은데 이 술까지 들어오니까 이게 이제 해독을 다 하지 못한 그런 독소들이 또 남겠죠. 그러면 그런 독소들은 몸을 떠돌면서 그 세포의 기능들을 다 방해를 하면서 염증을 발생을 시킨대요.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 활성산소인 매연을 줄이려면 말 그대로 이 염증들을 줄이는 과정이다라고 보고, 음, 이제 잠을 충분히 자고, 그다음에 이제 염증을 일으키는 음식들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이제 우리가 이 매연으로부터 몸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고요. 그러면 몸에 안 좋은 음식을 우리가 다 안 먹을 수는 없는데 다른 방법이 없나 했을 때는 이제 이때는 한 가지 선택이 있는데, 그게 이제 그 나쁜 물질이 들어온 거를 잘 처리해내는 거, 매염 처리를 잘 해내는 거에서 가장 핵심적인 물질이 글루타치온인데 이 글루타치온을 잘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. 이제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그 글루타치온은 <clears throat> 단백질을 잘 섭취해야 된다 하잖아요, 재료가. 근데 이 재료가 아까 김희정 리더님 말씀하셨듯이 생성을 하려면 십자화과 채소나 울트라 그린 이런 거를 같이 먹어줘야 글루타치온이 잘 증가할 수 있다라고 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항산화제가 그러면 건강에 도움이 되냐 했을 때, 이제 항산화제는 말 그대로 산화를 저항하는 물질인데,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항산화제라고 부르는데, 대표적인 항산화제는 비타민 C가 있죠. 또 이제 비타민 C, E, 글루타치온. 이 얘네들이 이제 그 상호작용을 하면서 항산화 시스템을 이제 구축을 하는데, 우리가 이제 이 항산화제를 먹으면 여러 그 연구들이 이제 또 이렇게 있더라고요. 이제 뭐 좋다, 나쁘다 이런 연구들이 있는데 아직은 이제 일괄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항산화제를 먹는 게 도움이 되는 이유가 우리가 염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걸 처리하는 시스템이 한계가 넘어섰기 때문에 이게 또 항산화제가 분명히 필요하고 이제 코로나나 감기, 독감, 몸살 이런 것들이 우리가 염증이 들어온 건데 그 염증이 들어왔을 때 이제 비타민 C를 고용량으로 먹어줬을 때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 비타민 C는 한 번에 먹는 것보다 나눠서 먹는 게 수용성이기 때문에 나눠서 먹는 게 좋고 이제 몸이 이제 감기가 걸렸을 때나 아팠을 때는 6에서 8g을 하루에 먹으면 좋은데 이걸 하루에 세네 번을 나눠서 먹는 거를 추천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저희 제품 아세로라로 이거를 적용을 하면 하루에 한 3, 40알을 먹는 게 좋은데 1회에 한 10정 정도 이제 감기가 걸렸을 때나 몸이 아플 때는 그렇게 먹으면 이 용량으로 따지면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고요. 또 운동 후에 비타민 C를 먹어도 되나요? 라고 했을 때는 이제 운동을 하면 우리가 활성산소가 급격히 증가하는 거는 이제 아시잖아요. 이제 호흡을 더 많이 하고 에너지를 썼으니까 활성산소가 더 많이 나오는데 아, 그러면 이때 비타민 C를 이제 왕창 넣으면 이제 활성산소가 줄어들어서 좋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 질문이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우리 몸에 이제 능력이 있대요. 그게 바로 적응인데 우리가 이제 항산화 시스템도 이 적응이 있대요. 갖고 우리가 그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이 그 저절로 항산화 시스템도 같이 처리하는 능력도 커진대요. 이게 많이 뭐지? 그 어, 이 많이 활성산소가 생기면 그걸 없애기 위해서 또 항산화 시스템이 늘어나게 돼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하는 사람들의 세포는 하지 않는 사람보다 항산화 시스템이 조금 더 이렇게 뛰어난 항산화 시스템이 가지도록 이 우리 몸이 적응이 된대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 비타민 C를 고용량으로 운동을 끝나고 막 먹어주면 아, 우리 몸에서 내가 그 움직이지 않아도 저절로 이게 처리가 되네 하면서 이 항산화 능력을 그 키우려고 하지 않는다고 해요. 그리고 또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비타민 C로 우리가 이제 처리해야 되는 그 양이 줄어드니까 이제 항산화 시스템 강화 효과도 줄어들기도 하는데, 이게 이제 뭐 좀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이거는 조금 본인의 선택적인 문제도 있지 않을까? 내가 조금 그래도 이제 막 운동 끝나고 바로 먹는다기보다 그래도 꾸준히 이렇게 섭취를 해주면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? 이제 이거는 조금 본인의 선택이 있지 않을까? 혼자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이제 무조건 안 먹는 게 좋다 이거는 아닌 것 같고, 그리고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들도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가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도 먹었을 때 항산화 시스템을 강화할 수 있냐 보면 이 질문은 조금 조금, 조금 다른 질문인 느낌이 강하죠. 왜냐하면 우리가 운동은 아무래도 긍정적인 측면이 더 큰데 이 나쁜 물질, 유발하는 물질을 일부러 넣어가지고 항산화 시스템을 키운다는 것 자체가 조금, 말이 조금 앞뒤가 안 맞는 말 같은데, 이제 우리가 독성 물질이잖아요. 일종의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이, 어, 이 독성 물질인 경우는 우리 몸을 강화시키는 쪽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독소량의 역치가 매우 낮대요. 그래서 조금만 많아져도 우리 몸을 해를 끼치는 항산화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기 때문에, 아니, 산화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독성 물질이라고 부르는데 그 염증을 유발하는 음식들도 마찬가지로 어쩌다 한 번씩 먹는 거는 몸에 큰 무리가 가진 않지만 이게 계속 들어오면 항산화 시스템의 능력보다 더 이게 독소가 더 그 작용하는 게 커지기 때문에 이거는 운동하고는 좀 다른 이야기고요. 또 활성산소를 감소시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을 이렇게 찾은 찾을 수 없을까라는 질문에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대요. 적절한 운동과 간헐적 단식이 있는데 이 적절한 운동은 내 몸을 항산화 시스템을 강화를 시켜가지고 그 산화 스트레스를 처리할 수 있는 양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이제 금방 앞에서 말했던 운동이고요. 또 간헐적 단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이제 일정 시간은 먹고 일정 시간은 먹지 않는 건데 그 이거는 몸에 그 먹지 않는 그 시간 동안 청소를 할 수 있는 우리 몸이 스스로 청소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다는 것이 가장 큰 의미래요. 우리는 이제 하루 종일 먹죠, 보통. 그렇기 때문에 이걸 청소할 수 있는 시간이 몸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로 간헐적 단식이 어, 우리 몸이 스스로 이제 세포가 그 손상이 되었던 부분들을 스스로 청소를 해서 제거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 시간이라고 보면 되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제 우리 몸의 매연을 줄이고 싶다면 어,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하고요. 이제 그 다음번에 독소 피하기에서는 그 중금속 노출을 줄이는 법에 대해서 나왔는데 우리가 아무리 앞에 말씀드린 디톡스 여러 시스템들이 최적화됐다 하더라도 이제 많은 독소가 끊임없이 우리 몸에 들어온다면 그 이제 해독을 할 수 있는 게 과부하가 돼서 이제 기능이 떨어지겠죠. 근데 가장 흔하게 노출될 수 있는 중금속이 수은하고 비소래요. 수은은 우리 그 저 저번 주에 했나? 그 부분에서 보면 그 해산물이 가장 수은이 많이 섭취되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큰 생선일수록 많이 축적이 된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수은에 또 노출이 되는 그 다음에 가장 큰 게 이제 아말감 이라고 우리 그 치과 치료 받는 아말감 예전에는 이거를 많이 했는데 이게 혹시 가지고 있다면 이거를 제거하는 것이 이제 지속적인 수은 노출을 방지하는 방법이고요. 또 이제 비소의 같은 경우는 그 조금 덜 나쁜 유기 비소가 있고 조금 더 나쁜 무기 비소가 있대요. 근데 유기 비소 같은 경우는 이제 해산물에 많이 포함이 돼 있고 이제 좀 더 나쁜 무기 비소 같은 경우 중에 대표적인 오염원은 하나가 톳인데 그러면 톳만 피하면 그 무기 비소에서 벗어날 수 있냐? 그게 아니라 쌀도 무기 비소에 속하는데 그 쌀 같은 경우는 비소 오염도가 높은 음식은 아니래요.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이 먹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아무래도 쌓이게 되는데 그러면 쌀을 안 먹을 수 없고 이거를 어떻게 하면 비소를 줄일 수 있을까를 보면 밥을 짓기 전에 쌀을 조금 더 많이 씻어주래요. 많이 씻을수록 이게 비소가 제거한다는 연구 결과, 많이 제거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, 또 특히나 근데 현미 같은 경우는 그 이렇게 충분히 비소를 제거하기가, 이 방법만으로 충분히 비소를 제거하기가 어렵대요. 그래가지고 현미는 그 한 5분 정도 먼저 초벌을 해서 끓인 다음에 그 물을 제거를 하고 또 새로운 물을 받아서 밥을 하면 이제 그 54% 가량의 그 비소를 줄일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쌀을 씻을 때 한 번 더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